지금 이제 그 신빙성이 높은 순서대로 제가 말씀드리면 가장 높은 거는 이게 판사 앞에서 법정에서 한 말.
네. 네.
그다음에 두 번째가 검찰에서 변호인 협회의 검찰에서 한 말.
아하.
세 번째가 사적으로 쓴 편지.
아하.
이게 제일 낮은 거예요.
아.
제일 낮은 거예요. 제가 알기로 이게 재판장이요.
네.
이미 그 이화영의 변호사에게 물어봤어요. 진술의 변화가 있었는가.
아하.
그때 변호사가 미세한 변화지만 변화가 이게 있다.
그렇죠.
이렇게 법정에서 인정한 게 있고요.
법정에서 얘기했죠. 네.
그다음에 아마 검찰에서도 검찰이 구체적인 워딩은 확인해 줄 수 없지만 그런 게 보고했다고는 취지, 그다음에 이재명 대표가 알았다는 취지, 이 진술을 검찰의 조서를 확인해 보면 바로 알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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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이 조서가 다른 사람한테 공개하면요. 변호사가 1년 이하의 징역 500만 원의 벌금이기 때문에 다른 데 기자들한테 줄 수는 없지만 제가 보기에 KBS가 이 정도면 입수한 게 아닐까?
네.
이렇게 정확한 워딩을 쓰기는 좀 어렵거든요.
네.
그게 우리 상식이 안 맞는, 우리 보통 300만 불 하잖아요.
네.
근데 100만 불에서 200만 불 하면서 KBS가 단독 보도하고 있잖아요.
네.
이 정도면 이게 조서 내용을 거의 본 게 아닐까. 이런 제가 의심이 들 정도로 정확한 보도거든요.
네. 네.
따라서 저는 이화영 부지사가 아마 이게 그 입장은 곤란할 겁니다.
네.
부인이 탄원서도 민주당에다 냈어요.
네.
검찰 압박 때문에 진술했다 이런 식으로.
네.
그러니까 이제 그 가족들의 여러 가지 뭐 문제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심리적으로 압박을 느껴서 아마 이게 옥중 편지로 보낸 거지만 그렇지만 이게 검찰 조서나 법원의 공판 조서를 확인해 보면 저는 이게 분명히 이재명 대표가 보고했고 알았다 이렇게 진술한 걸로 보입니다.
네.